눈밑 고민으로 왔는데 눈밑만 보지 말고 다른 부위도 같이 연결해서 해야 된다. 저는 맨 처음 엠디 코드를 접했을 십 년 전, 구 년 전부터 계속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설득을 했었는데 그때는 잘 안 먹혔어요. 눈밑 꺼짐 이야기 이 탄 이어서 얘기를 해보면은 눈밑 꺼짐 고민으로 굉장히 많이 오시고 일 탄에서 말씀드렸던 얘기는 눈 밑에만 국한된 얘기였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눈밑 필러, 눈밑 꺼짐을 해결할 때 그 부위만 시술해야 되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첫 번째는 관자. 엠디 코드에선 T one, 티투라고 불리는 부위죠. 그 부위 꼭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일 탄에서 안윤근, orbicularis oculi muscle이 좀 작아지고 수축되는 상태로 있어지는 거거든요. 이쪽도 근육 상태를 다시 팽창을 시켜주면은 펴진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관자를 하면은 예를 들면 눈끝이 살짝 올라가고 눈썹이 올라가는 효과가 T one, 티투에서 하면은 이 정도 효과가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펴줘도 같이 여기까지도 효과를 좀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씨케이원이에요. 씨케이원이 오히려 더 직접적인 효과를 잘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아래쪽 안윤근에 연관이 되어 있겠죠. 이쪽이 expansion 돼서 supporting이 되면은 뒤쪽에서 이렇게 당겨져요. 느슨해져 있던 tear trough ligament도 같이 펴져질 거예요. 그래서 정말 가끔 경우에는 씨케이원만 이렇게 채워도 눈밑이 좀 좋아지는 분들도 있으세요. T one, 티투 관자랑 그리고 CK1 부위를 시술을 같이 해주면은 medial side도 펴지면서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근육에 대한 접근을 한 거죠. 엠디 코드는 보통 근육을 갖고 얘기하니까. 하지만 functional ligament 얘기 똑같아요. 뒤쪽 라인, 그게 T one, 티투랑 씨케이원이잖아요. 그쪽을 잡아주면은 안쪽도 펴져서 시너지 효과를 낼 거다. 우리 얼굴은 다 연결되어 있어요. 눈밑 고민으로 왔는데 눈밑만 보지 말고 다른 부위도 같이 연결해서 해야 된다. 이 얘기는 저는 맨 처음 엠디 코드를 접했을 십 년 전, 구 년 전부터 계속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설득을 했었는데 그때는 잘 안 먹혔어요. 근데 요즘은 다행히도 뭐 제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엠디 코드나 이런 걸 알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공감대, 이해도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CK1 가지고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과연 동양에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씨케이원은 우리나라 얼굴형에서는 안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안 해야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삼분의 일 안 해야 되는 경우예요. 근데 삼분의 이, 과반 이상은 그래도 해야 되는 경우예요. 과반 이상을 우리는 좀 많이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CK1 디자인과 테크닉이 제일 어려워요. 씨케이원하고 시술을 하면은 드메어 선생님은 그렇게 얘기하죠. 얼굴이 더 갸름해진다. 실제로 갸름하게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내가 디자인을 이렇게 돼 있는 각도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런 걸 이용해내는 거예요. 또 하나는 제가 아까 눈빗을 할 때 그리고 씨케이원을 하면은 여기 팻 부위도 좀 펴져 보이거든요. 그 이유는 시술을 할 때 어느 정도 pinching을 하면서 잡아 당겨요. 그러면은 따라 올라가지죠.
따라 올라가지는 걸 어느 정도 살짝 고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뒤쪽 라인으로 고정을 해주고 고정을 해주고 고정을 해주고. 근데 고정을 할 때 이게 구십 도 쪽으로 계속 옆으로 고정을 하면 넓어 보이는 거야. 근데 어느 정도 위쪽으로 고정을 해줘야 우리 얼굴이 더 narrow해지고 갸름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유럽 분들이나 미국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서양 분들 CK1 하는 건 되게 쉬워요. 확실히 동양 분들 CK1 하는 거는 디자인이 어려워요. case by case를 굉장히 다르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디자인만 잘해주면 되게 좋은 효과 나타나요. 리프팅 효과에서도 그렇고 다른 부위 시너지 효과에서도 그렇고 디자인 차이고 테크닉 차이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노하우가 들어가는 게 CK1 부위인 것 같아요. 오늘 얘기에서는 눈밑 부위, 눈밑 꺼짐 얘기를 하는데 왜 다른 부위 얘기하느냐, 이게 다 시너지 효과가 있으니까. 눈밑 고민인데 관자 T1, 티투랑 씨케이원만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눈밑 고민할 때 이 두 부위도 같이 하면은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나타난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눈밑 필러 이 탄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